그 다음에 맨 밑에 마지막 문단에, 자, 경영은 현대 서구 사회의 기본적인 신념을 표현하고 있다. 이 문장을 가지고 내가 이제 글을 드러커맨의 경영티비에 이제 글을 몇 개 썼죠. 경영은 현대 서구 사회의 기본적 신념을 표현하고 있다. 즉, 경영은 경제적 자원을 체계적으로 조직함으로써 인간의 생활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현대 서구 사회의 신념을 드러내고 있다. 현대 서구 사회에 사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 갖고 있느냐? 경제적 자원을 체계적으로 조직함으로써 인간의 생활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신념을 갖고 있는데, 그게, 그게 뭐냐? 경영이거든요. 경영. 경영은 경제적 자원을 체계적으로 조직함으로써 인간의 생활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서구 사회 신념을 드러내고 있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로 뭐 같은 의미지만 경영의 등장은, 이게 결국 경영은 같은 의미죠. 경영이 등장함으로써 경제 발전이 인간 생활의 향상과 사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신념을 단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다. 우리 현대 서구화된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 신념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조너선 스위프트의 이제 이야기를 하나 글을 하는데, 이는 삼백여 년 전 조너선 스위프트가 단엽식물만 자라던 곳에 복엽식물을 자랄 수 있게 하는 사람은 그 어떤 명상적 철학자나 형이상학적 체계의 창시자보다 또 인류의 진보에 더 큰 공헌을 한 사람으로 대접받아야 한다고 말한 것과 그 맥락이 비슷하다. 뭐 단엽식물은 말 그대로 이파리 하나죠. 근데 복엽식물은 여러 개 잎이 있는, 한마디로 우거진 이런 식물들이겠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잎을 나오게 만든 그 사람의 실질적이다. 이게 이제 물질 중심, 경제 중심 이런 걸 이제 담고 있단 말이죠. 요 말이 이제 방금 두 번째 신념을 이제 논정하는 예시로 했고, 세 번째로 물질은 인간 정신의 발전을 위하여 이용될 수 있으며 또한 이용되어야 한다는 신념은 유물주의와는 전적으로 다른 것이다. 이것도 같은 의미죠. 경제, 물질, 경제 발전. 뭐 이것이 결국 이제 인간 정신 발전을 위하여 이용될 수 있다. 이런 의미일 테니까. 어? 이것은 유물주의와는 전적으로 다른 것이다. 야, 여러분, 유물주의가 뭐, 유물론이 뭐예요? 유물론의 반대 유신론이지. 유물론은 그야말로 유신론을 부정하는, 신이나 정신을 부정한다고. 모든 걸 물질로 바라본다고. 그거와는 다르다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지금 드러커가 말하는 현대 서구, 서구화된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기본 신념은 경제 중심이고 경제 발전이 중요하고 물질이 중요한데, 그렇다고 해서 유신론을 부정하는 건 아니지, 그지? 물질은 중요하대. 근데 오직 물질 이건 아니란 말이죠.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즉 경영자가 물질을 이용하여 인간의 생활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신념은 우리가 철학 용어로서 이해하고 있는 유물론과는 그 의미는 의미가 다르다는 말이다. 유물론, 유신론을 배적, 배척하고 거부하지만, 배격하지만 우리 여기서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신념은 그렇진 않아. 물질이 중요하다. 경제 발전이 중요하다. 이것이 사회 정의도 실현하고 우리가 잘 살게 만들고 정신 세계를 발전시키는 더 도움되는 거다 하는 정도지, 기본적으로 유신론을 부정하는 게 아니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십삼 페이지, 이십삼 페이지 중간 부분에 이제 경영은 새롭고 현대적인 것이며 확실히 서구적인 것이다. 이 말의 의미 되죠. 경영이 왜 새롭습니까? 왜 현대적입니까? 확실히 서구적입니까? 왜냐? 산업사회 이후에 등장했고, 그렇죠? 우리는 현대와 근대를 다르게 표현하지만 영어는 그냥 모던이죠. 그런 의미에서 현대사회에 등장, 경영이 등장하시고, 그리고 이것이 서구에서 등장했으니까 새롭고 현대적이고 확실히 서구적이다, 이런 말하는 겁니다. 현대 서구 사회 이전에, 그리고 현대 서구 사회 이외의 지역에서는 자원이란 항상 인간의 활동에 한계를 지어주는 것으로, 그리고 인간이 환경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제약하는 요소로 간주되었다. 이게 이제 동서양에 이제 비교할 때는 얘기를 많이 하죠. 서양은 자연을 극복하는 그런 정신 갖고 도전하고, 이것은 이제 서구 사회의 기본적인 어떤 철학이 뭐냐면 성경이란 말이죠. 성경에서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연을 정복하라고 명령하시는 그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런 이제 서구 사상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자연을 극복하고 개발하고 발전하는 이제 철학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있는데, 현대 서구 사회 이전, 그 다음에 현대 서구 사회 이외 지역에서는 이제 이 현대처럼 이 경영이 도입된 것처럼 그렇게 적극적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원이란 항상 인간의 활동에 한계를 지어주는 것으로서, 것으로, 그리고 인간이 환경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제약하는 요소로 간주되었다. 그래서 자원은 인간이 자연을 통제하거나 지배하는 데 이용될 수 있는 도구가 아니었다. 여기 자원을 뭐 자연이나 이, 이걸 비교한다면 이제 자연에 따르고 순응하고 자연에 종속되고 자연에 대한 경외심을 갖고, 이런 것이 이제 동양적 사상이었죠. 그래서 자원은 인간을 통제하기, 통제하거나 지배하는 데 이용될 수 있는 도구가 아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원은 다만 신이 내려준 것으로서 인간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것으로 생각되었다. 사실 현대 서구 사회를 제외한 모든 사회에서 경제적 변화는 사회와 개인 모두에게 다 같이 위험한 것으로 간주되어 왔으며, 따라서 정부의 첫 번째 책임은 경제를 변화시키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왔다. 자, 이걸 이제 적절한 그 사례가 될지 모르겠는데, 옛날 중국에서는 뭐 요순시대, 우임금, 우왕시대 이럴 때 보면은 그 자연의 엄청난 홍수가 이렇게 왔을 때 사람들이 그 강가에 살다가 엄청난 피해를 본단 말이에요. 그럴 때 그들이 갖던 기본 철학은 뭐냐면 자연을 극복하는 게 아니에요. 자연을 순응한다는 의미로서 물을 이렇게 순리적으로 가는 이게 치수의 원리였거든. 이제 우리 서구적 개념은 댐을 만들고 막고 구덩이를 파고 막 이런 이제 극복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순리를 따라가는 그런 개념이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 의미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현대 서구 사회 이외 사회에서는 어떤 경제적 변화, 이 여기서 이제 경제적 변화라는 것은 이제 자연 역행하는 그런 거겠죠. 경제적 변화는 사회와 개인 모두에게 굉장히 위험한 것이다. 자연에 순응해야 되는데 극복하는 이런 것들에서 위험한 것으로 왔으며, 따라서 어, 정부의 첫 번째 책임은 경제를 변화시키지 않고, 아까 말한 대로 요순시대, 우왕, 우왕시대는 자연을, 경제를 순응해야 한다. 그것이 이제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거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고복 경향가 이런 거 아나? 고복 경향가. 요순시대는 임금이 이렇게 이제 민정, 민정시차라고 이게 돌아보는데, 사람들이 고복, 배를 치고 땅을 때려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땅을 치면서 배를 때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 내용이 나라가 뭐 필요하냐, 임금이 뭐 필요하냐, 배부르면 되지 뭐 이런 식의 노래를 한 거를 가장 이제 정치를 잘하는 모습으로 보거든. 그래서 요순시대 태평성대를 말할 때 고복 격양가를 부른다는 그런 표현을 쓰거든요. 그게 이제 자연에 순응하는 어떤 모습을 지금 사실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거와는 좀 다른 거죠. 이십삼 페이지 맨 밑에 그러므로, 자, 이거 중요한 얘기가 아닙니다. 자원을 생산적으로 변환시키고, 이건 이제, 이제 서구적인 거예요. 자연을 생산적으로 변환시키고 경제를 조직적으로 발전시키는 특별한 책임을 맡은 사회기관, 기관, 사회기관이 Organ of Society, 즉 경영. 그러니까 경영은 사회기관이란 말이죠. 여러분이 사회기관 하면 조직을 떠올리잖아. 조직처럼 경영도 사회기관이야. 왜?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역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즉 경영은 현대사회의 기본적인 시대 정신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 경영은 진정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다. 이 사실이 바로 경영이 세상에 등장하자마자 한 육십 년 만에 전 세계로 확 번져, 그렇게 빨리 거의 아무런 저항도 없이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그러니까 경영이라는 것이 시대정신, 현대사회의 기본적 시대정신, Zeitgeist라는 용어를 쓰지. Zeitgeist라는 용어를 쓴단 말이에요. 기본 시대정신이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이런 현대적, 현대 서구다 신념 같은 거, 이게 시대정신이란 말이야. 경영이 자원을 생산적으로 변환시키고 경제를 조직적으로 발전시키는 특별한 책임을 가진 사회기관, 즉 경영은 현대사회의 기본적인 시대정신을 반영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거부하지 않아. 전부 다 받아들이는 거야. 그죠? 그래야 경제 발전이 나고 물질을 통해서 잘 살게 되고, 이거 싫어하는 사람 누가 있냐. 사실 우리는 굉장히 복된 세대라고 봐요. 지금부터 백 년 전, 이백 년 전만 일찍 태어난 사람들은 귀족이든 왕족이든 간에 사실 우리만큼 잘 먹고 잘 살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잘 살아진 것이 얼마 안 돼. 그 더러가 뭐냐면 그 잘 살게 된 배경에 뭐가 있다고? 경영이 있고 기업이 있는 거야. 제가 요즘 이제 드러커맨의 경영티비에서 으랏차차 기업 경영자라는 글을 쓴 이유가 아마 이런 글을 쓴 사람은 거의 없을 거야. 내가 드러커 공부를 하니까 쓰는 거야. 한 두, 두 서너 개 더 지금 쓸 작정인데 시간 내가지고. 왜냐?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된 배경, 이렇게 사회 정의가 높아지고 정신이 발전하고 이게 우리가 이렇게 풍요로워지고 이런 사회는 역사상 사회 없었거든. 그런 그 뒤에는 바로 조직이다 말이야. 특별히 조직이 어떤 조직? 기업이란 영리 조직. 그리고 그거를 이제 기관으로서 매니지먼트가 있다. 그래서 현대 사회의 필수 기관이 경영이다. 이것이 시대 정신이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